오늘의 사자성어 마이동풍. 말, 마, 귀, 이, 동려, 동, 바람, 풍. 말의 귓전을 스치는 동풍이라는 뜻으로 남의 비평이나 의견을 조금도 귀담아 듣지 아니하고 곧 흘려버림을 이르는 말입니다. 당나라 때의 시인 이백은 도량이 크며 작은 일에도 거리낌이 없는 천성이었습니다. 그는 술을 좋아해 흥이 나면 곧 시를 쓸 수 있는 천재 시인이었죠. 어느 겨울밤, 그는 친구 왕십이에게서 한 통의 시를 받았습니다.
오, 왕십이. 내 마음 고단함을 어찌 모를 수 있으랴.
왕십이는 이백에게 자신의 불우한 처지를 한탄하는 내용의 시를 보냈고, 이백은 그의 외로운 마음을 달래고자 답시를 짓기 시작합니다.
밝은 달 아래 홀로 술을 즐기는 왕십이. 그대의 고민들은 밤하늘의 별처럼 많구나.
이백은 자신도 왕십이도 싸움닭을 기르는 재주가 없어 임금의 사랑을 받지 못하며 국난을 극복할 영웅적인 공로도 높은 벼슬도 기대할 수 없다고 서술했습니다.
명예와 이익을 쫓는 세상. 우리는 볕이 들지 않는 창가에 앉아서 시나 짓는 일밖에 할 수 없구나. 세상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면 머리를 저을 걸세. 동풍이 말의 귓전을 스치는 것처럼.
이렇게 이백은 친구에게 마음을 전했고, 그의 시는 세월을 거슬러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의 가슴에 울립니다. 이백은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현실을 마이동풍에 비유했습니다.